사실 저는 아기자기합니다. 동북권 생각보다 무섭지 않습니다.
사실 저는 동북 지역을 잘 모릅니다. 동북권 생각보다 재미있습니다.
사실 저는 은평구에 살고 있습니다. 동북권은 생각보다 넓습니다.
사실 저는 낯을 많이 가립니다. 동북권 생각보다 친근합니다.
사실 저의 직장은 인천입니다. 동북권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취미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사람들과 나들이를 가고 싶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즐거움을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그림을 그리고 싶습니다.
동북권은 여러분의 참여를 환영합니다.
동네 모임에서 만나요.